학년부 천 미터 결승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선수들 발 조심하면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조심해서 레이스 펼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충북대표 정준성, 경기대표 김진일, 충남대표 박경준, 서울대표 임성보, 경기대표 황유빈, 충남대표 노희상, 경기대표 정지민, 부산대표 황현성, 여덟 명의 선수가 레이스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현재 선수는 백구십육 번 황현성, 아, 스피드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황현성, 아, 날아다니는데요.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황현성 선수. 자, 나머지 도로는 세 바퀴, 세 바퀴. 네, 선두 부산의 황현성. 자, 나머지 두 바퀴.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선두는 황현성, 백구십육 번 황현성 선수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자, 그 뒤를 백팔십팔, 백구십육, 백구십육! 아, 이 위와 삼 위의 싸움이 치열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선수들. 아, 밖으로 나오면 직선으로, 직선으로 정준성, 힘차게 결승선 통과했습니다.